아니 또, 또 왔어요, 또.
주연이는 꼭 안녕하세요.
심경이 어떠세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이고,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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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이, 그냥 해. 지금 심경이 어떠신지. 지금 아니, 지금 열두 시간도 안 남았지?
네. 어.
헉, 어떡해. 열두 시간은 남았지.
열두 시간은 남았지.
아니, 제 생, 아니, 제 수능 때 이런 거 없었잖아요. 진짜. 너무 하신다, 다들. 니도 사실 수능이 필요 없는 거 아니야?
필요하지. 있었지, 니도. 벽에다 붙여까지 줬어요. 그래도 해줬잖아.
다들 진짜 너무 하시다.
언니, 내가 롤링페이퍼까지 써줬잖아, 친구들.
아, 맞네! 맞네, 맞네.
왜 저래?
고마워요. 자.
아, 미치겠다, 진짜.
음, 싱크대에 기름 부어가지고 화났어요, 엄마. 아무튼.
아, 진짜.
엄마 방구 낀 거 올려버린다, 진짜. 짠.
음.
한번 초코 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열시자 책상 위에도 놓아주십시오.
아이고. 아니. 오.
어디로?
더 가야 돼, 엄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엄마 울면 우리 밥 사기로 했어.
밥할걸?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잘 가, 잘 쳐.
또 울다. 여기서 한 문제. 당신이 운 이유는? 왜 저래? Oh my god. 와, 나 수능 보낼 때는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리고. 아, 유진이 아버지가 데려다 주시나. 저 잘 됐네, 잘 갔다 왔나? 이러더만.
아직도 있다. 그 수능 인스타 스토리 올린 거 엄마가.
뭐.
그거 가은이는 수능 치고 있으려나 이러면서 자기 발 사진 찍고 올리고. <laughs> 내가 그 나중에 올려줄게요.
<laughs> 진짜? 아, 기억도 안 나.
그래. 이천십팔 년도 이래가지고 했다 애가. 아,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애기 같아, 애기.
곽주야?
어, 혼자, 혼자 가는 게 안쓰러워.
아니 수능으로 다들 혼자 같이. 그럼 엄마가 같이 들어가나?
그래.
어, 진짜 못 살겠어요 진짜.
아,
내 마음이 약해가지고.
속상.
엄마 그 용가리 치킨 남은 거 있나?
아, 네 개.
내가 다 먹어야지.
근데 주변 네 개밖에 못 들어가더라. 더 많이 구웠는데.
너무 작아서?
통이 작아가지고.
응.
아, 어디 간대?
자, 박지연 화이팅.
커플 화이팅! 이 머리통이 왜 그래?
춤이. 네. 화이팅입니다. 아, 다 그, 그 지린다. 그니까. 사람이 엄청 많네.
주연아, 저, 물 하나 가져가. 밥.
어. 폰 깰 뻔했다.
뭐, 그니까. 아, 뭐야. 다시, 어, 가요?
오늘은, 오늘 안 오셨고요. 네, 머리 뒤로 가지 마세요, 자꾸.
근데 너무 울고 싶었어요.
또 왜요?
혼자 들어가잖아. 니는 그래도 같이 들어갔잖아. 니 앉는 자리까지 보고 왔었는데 주연이 혼자 좀 들어가게 만들.
지금 갈래? 지금 계단으로 가도 돼. 계단으로 칠 층 올라가면 되거든요.
안 돼. 안 돼. 이거는 룰을 어겨서는 안 돼. 지금.
오늘도 화이팅. 어머, 나 얼굴이 왜 이렇게 <laughs> 부었어?
예쁜데?
히터도 안 틀어주시고. 이렇게 추워 죽겠는데.
우리 너무 다른 데 있어가지고.
저 여기 앉은 꿈가 있는지도 모르고 서 있었잖아요, 불쌍하게.
너무 추웠어.
그 면접 끝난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면접이 끝나셨잖아요. 첫 면접이었거든요. 너무 진짜 어떠세요? 소감을 말해주세요. 잘 했는지. 어떤 소감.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다시 기회를 주겠습니다. 한번 얘기해보세요. 완전 합격이에요. 아, 아. 소감이 합격 같다고?
네.
아, 그만큼 잘 봤다는 얘기 같고요.
맨 얼굴.
맨 얼굴인데 왜 자신감 없게 마스크를 쓰고 계세요?
이거 올리실 거잖아요.
네. 안녕. 소스 다 달라세요, 무조건. 아시겠어요? 뭐야? 아, 진짜 짜증나.
아니.
아, 뭐해. 원래 아웃백 이거 먹으러 오는 거야.
안 찍나?
응!
아, 오빠가 이거 안
네.
와, 맛있겠다.
레몬 치킨 리조또에 여기 레몬 뿌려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뭐?
치킨. 레몬 치킨 리조또잖아.
맛있다.
음. 음, 이거 별로다. 콜라. 이거 보세요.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쌈쌈 뿅.
아, 진짜
왜? 싹이 나서 잎이 쌈쌈 뿅. 아베 히. 쉽네요. 아, 씨가 있어서 알아서 뱉으시고요. 어? 먹어 빨리. 아, 뭐해? 아, 뭐해? 있잖아. <laughs>
나왔다.
어, 어, 어? 아, 딸기 케이크 찍으라 했는데 누가 다 먹었어? 골라 빨리.
다 언니, 이거 언니 그냥.